대한유화입니다. 대한유화 십칠만 원대, 십칠만 이천구백오 원대 매수를 하셨는데 음, 추가 매수를 해서 이렇게 된 거네요. 뭐 일단 매수가를 어느 정도 낮췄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다행이다 생각이 들고요. 어, 조금 더 잘 대응을 하셨다면 매수가가 지금 이제 아래쪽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절반 이하로 빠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늘 이제 수익이지 않을까 싶어요. 잘 매수를 대응을 하셨으면은. 왜냐하면 제가 늘 이야기한 것처럼 올라올 때 추가 매수하거나 위에서 찌끔 내려갔다고 추가 매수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얘가 떨어졌을 때까지 내려가면 추가 매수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대한유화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오늘 움직이는 걸 제외하고 본다면은 반등이 나갔다가 내려갔다가 할 때 올라가는 것 같겠지만은 뒤에 보면 또 떨어지는 게 얘가 항상 내려갔던 습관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 습관 무시 못 하잖아요. 주식은 사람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 매매하는 사람들의 습관이란 걸 무시를 못 해요. 얘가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습관이 있으면 올라간다 하더라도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 사람들은 저기까지 떨어질까? 설마 떨어질까 하는데 떨어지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충분히 기다렸다가 사면 될 것을 너무 섣불리 매매를 다 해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추가 매수도 참고 참고 참다가 안 되면 한 번 더 참고 그래도 안 되면 뺨을 때리고 참아라 라고 하잖아요. 여기다가 한 개 더 추, 어, 추가를 한다면 철물점 가가지고 전기 충격기 차 갖고 와가지고 허벅지를 지져서 참으세요. 제발 좀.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정말로 괜찮은 추가 매수 포인트에서 괜찮게 추가 매수해서 탈출하기가 정말 좋아집니다. 진짜 한 템포만 참아보세요. 그럼 정말 좋아져요. 모든 게 좋아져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안 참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것도 좀 안타까운 종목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어 십칠만 이천구백 원의 매수세가, 그 매수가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하, 추가 매수를 조금만 잘 참아서 조금만 아래쪽에서 조금만 비중 조절을 잘했다면은 지금 본전이나 아 지금부터 수익일 텐데라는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건 아쉬움이고 어, 이 기업으로 본다면은 이 기업이 뭐 적자 흑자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 좋은 상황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거기다가 이제 여기 뭐 에틸렌, 올레핀, 뭐 기초 유분 제품 이런 거 팔잖아요. 어, 아까 이야기했던 화학, 뭐 케미칼 이런 기업들 중에서 지금 실적이 좋아질 만한 기업은 별로 없습니다. 역시나 환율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유가가 올라가면 얘들이 수혜를 본다라고 하는데 아 그렇진 않아요. 유가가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수혜를 보진 않아요. 유가가 올라가는 게 수요의 원인, 그러니까 소비가 증가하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가는 거면은 이제 제품 판매가 많, 많아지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매출 증가의 요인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유가가 올라가고 하는 것은 공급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공급의 문제로 인해서 유가가 튀어오르고 있지 전 세계 수요는 둔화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기름 관련 기업, 어, 기업뿐만 아니라 뭐 기초 소재 관련 기업들이 매출이 빵빵빵빵 증가하거나 영업이익이 빵빵 빵빵 증가하기는 사실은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들은 팔면 팔수록 적자거나 팔아가지고 거의 겨우 본전 맞추는 데가 급급한 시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기 관점으로 봤을 땐 별로 좋지는 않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전쟁 끝난 거 아니고 해서 공급에 대한 리스크, 공급에 대한 어떤 측면이 조금 부과될 수, 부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 상승이라던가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얘가 튀어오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단기 급등, 단기 테마로 한 이십만 원 또는 한 십팔만 원까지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십팔만 원 뚫으면 이십만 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만 원짜리 일단 목표가로 잡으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은 이제 겨우 기다려서 본전을 찾는 거지만 다음번에 잘 하신다면은 어, 이번에 경험을 하세요. 다음번에 내가 매수가를 기필코 아, 아래쪽으로 낮춰놔야 되겠다라는 그걸 경험으로 삼으셔가지고 가져가신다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일단 지금은 십팔만 원 목표가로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추가 매수는 더 이상 안 된다. 지금 상승세로 아마 십칠만 원 이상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본전 오면 다시 한번 반드시 어, 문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